이거 빠져나가기 힘들다고 봐요.
음.
너무 많은 증거가
김건희가 드디어 나머지 문자를 오픈했습니다. 내용이 충격적입니다. 먼저 건희가 한동훈에게 첫 메시지를 보낸 것은 지난 일월 십오일입니다. 이날은 명품백 논란 사과에 대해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겠다라며 두 번째 메시지로는 윤석열과 한동훈 간 소원해진 관계를 중재해 보려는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십구일 세 번째 메시지는 사과를 하면 책임론에 불붙을 거라며 그럼에도 결정하면 따르겠다며 죄송하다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김경률을 직격하며 또다시 사과가 필요하면 결심한다고 했고, 마지막으로 이십오일에는 이렇게 한동훈 행보에 공감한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네, 이제 확신이 듭니다. 이거 원본 까도 김건희한테 타격이 없군요. 지금 갑자기 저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좀 이상한 게 있습니다. 그들이 가리고 싶은 부분 언알바 최저가 구경하시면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너무 많은 증거들을 겁도 없이 막 뿌려놓고 이렇게 될 줄 몰랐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막 뿌려놨겠지. 그러니까 개인 전화기로 그렇게 막 겁도 없이 막 전화 이 엄청난 일을 저질렀겠죠.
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빠져나가기 힘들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기자들의 촉으로 봐서는 이건 너무 많은 증거가 도이치모터스 사건하고 똑같습니다.
네.
증거들이 널려 있으니까 지금 빠져나갈 그 종결도 못 시키는 거잖아요. 수사검사들이.
그렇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너무 많은 증거들이 이른바 그 빼박 증거들이 곳곳에 널려 있으니 이게 무사히 빠져나갈 수가 있겠느냐. 암만 버틴다고 해도.
네.
그리고 그렇게 돼서도 안 되는 거고요. 억울한 청년, 청년 해병이 딱 스무 살입니다.
음.
스무 살 청년 해병이 억울하게 죽었는데 그 죽음의 원인을 책임자를 가려내자는 거잖아요.
네, 채해병 특검 가리려고 서로 짜고 치는 건 아니겠죠. 그러나 소용없습니다. 오늘 스트레이트가 아주 중요한 방송을 했습니다. 사실 정치권에 도는 소문에 따르면 엠비씨가 탐사보도로 팔월에 중요한 거 한 방을 보도한다는 썰이 있어 많이 기대가 되었는데 오늘 보도한 주요 내용 요약해서 보고드립니다. 채해병 순직 일주기가 다 되어 가도록 아직 아무도 책임진 사람이 없습니다. 임성근 해병대 일 사단장 등이 혐의자에서 빠진 채 사건은 경찰로 최종 이첩됐습니다. 경찰은 오는 월요일 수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지만 이미 임성근은 무혐의 처분을 받을 예정이라 민심은 더욱 용산을 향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특히 해병대 수사단장이었던 박정훈 대령이 이른바 대통령 격노설을 들었다고 한 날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은 그날 오전 대통령실에서 걸려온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 유명한 공이 팔백에 천공 천공입니다. 통화 직후엔 사건을 경찰에 이첩하는 걸 보류하고 예정됐던 수사 결과 브리핑도 취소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처럼 이첩 보류, 사건 회수 같은 중요한 변곡점의 주변에선 윤석열과 그의 참모들이 국방부나 경찰과 통화를 한 흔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왜 전화를 했고 무슨 말을 했던 걸까? 네, 스트레이트의 주요 장면을 보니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현재 이십이 대 국회에선 야권 주도로 다시 한번 채상병 특검법이 통과됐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폐기됐던 특검 법안보다 수사 범위가 확대된 상황이라 윤석열은 아마도 이번에도 거부권을 행사할 것입니다. 과연 재결 국면에서 다시 국힘은 얼마의 이탈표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오늘 스트레이트는 새로운 보도가 아닌 그동안 나온 여러 정황들을 취합해 이 사건의 범위는 윤석열과 김건희를 향하고 있다고 명확하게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과연 윤과 건희는 특검을 피할 수 있을까요? 제발 좋은 소식을 많이 보고드리길 기원하며 언알바 특가 상품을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